六年前开始养猫的，
아껴두었
大概是八年前来的上海。然后刚来上海的时候的工作生活上都还比较不太知道怎么样把自己过得很好，然后承受的压力很大，不管是工作还是生活上，也单身嘛。后面就我的一个女性的朋友送了我一只猫，就这一只。嗯，我觉得整体来说的话，它来了之后，我的生活变好了很多，也变得井井有条了，没以前那么糟了。然后后面再过了两年，我的
냠냠냠냠냠 너의 기억을 다 먹어버릴 거야.
呃，因为这只猫它年纪大一点，我给它买了一些，呃，乳酸菌，就是一些让毛发更亮的那个药品，会稍微贵一点。然后还有一些就是亮毛的钙片啊，还罐头这些东西，大概支出在五千块之内吧。
이천십구 년 중국의 고양이 시장 규모는 십삼조 원에 달합니다. 고양이를 기르는 사람의 칠십구 퍼센트가 밀레니얼이죠. 그들은 자신의 반려동물로 강아지 대신 고양이를 더 선호합니다.
다시 생각해봐. 이게 우리 최선은 아닐 거잖아. 왜 애써 네 맘을 숨겨 자 나를 봐. 이렇게 금방 낚이는 시선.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큐알 코드가 있는데 요거는 어떤 기능이에요?
오, 큐알코드가
呃，去点单。那所以说，直接客人可以扫他们身上的二维码，然后就可以点单，然后也给人家一种感觉，就是猫就是我们的店员，就是可以跟人互动的很紧密，直接通过他们就可以点单，这样。
음. 야, 그 종업원이네.
그리고 그리고 고, 고양이가 아니라 아예 저 직원이네.
이거 이, 임금 체불하는 거 아니에요?
고...
이거 임금, 이거 종업원들 혹시 임금은 주나요?
对对，只要我们哪天生意做得特别好，他们也会得到更多的奖励，也会有。
어.
이제 큐알 카드 주문해 볼게요.
아.
어, 됐다.
아.
메뉴가 이렇게 마지막에 이거 누르, 누르면 이제 바로 저기서 네, 주문이 뜨는 거예요.
음. 아, 뜨는구나.
바구니에 놓고 진짜 편리하네요.
얘, 너 이렇게 일해서 얼마 받아?
<laughs>
음.
저 고양이에 대해서 또 재밌는 얘기 들은 게 있는데요.
음.
고양이 시장이 이렇게 커지면서 요즘에는 시마오 경제라는 표현이 중국에서 굉장히 인기래요.
음. 음.
고양이와 아주 친밀한 행동을 하는 시마오는 현재 약 오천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국은 세계 최대 애묘 시장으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중국인의 남다른 고양이 사랑은 단순한 애묘의 단계를 넘어 사회적 신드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도 키워봤는데 일 인 가구가 늘어서 고양이도 같이 는 것 같아요.
음. 아, 일 인 가구가 늘어서.
왜냐면 예전에는 대가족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누군가 항상 있었죠.
음. 음.
이제 빈집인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강아지는 왜냐하면 사람을 따르기 때문에 항상 누군가 곁에 있어줘야 되는데 요즘 일 인 가구다 보니까 집이 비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사실 강아지는 키우기가 좀 어려워요.
음.
왜냐하면 훈련된 강아지가 아니면은 집에 있는 것들만 물어뜯고 대변도 아무데나 놓고.
그쵸. 음.
근데 고양이는 혼자 놔둬도 알아서 본인이 워낙 깔끔한 성격이기 때문에 일 인 가구에 최적화되어 있는 성격을 가진 반려동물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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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고양이가 관계의 가성비가 좋다 이런 표현을 써요. 사실 인간에게는 아주 근본적으로 누군가와 관계를 맺고 싶고 교류하고 싶고 사랑을 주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거든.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걸 사람들끼리 맺기 어려워지니까 이제 우리가 반려동물을 기르기 시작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강아지가 좋죠.
음.
얘네들을 잘 따르고 애교도 부리고 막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강아지들한테 해줘야 될 일이 많잖아.
네.
네.
그러니까 편익도 높지만 비용도 높은데 고양이들은 사실 이런 편익은 꽤 높은데 반해서 해야 되는 일들은 강아지보다 훨씬 적으니까 적은 투자로 더 많은 관계의 어떤 그 혜택을 볼 수 있다.
음, 음.
시마오 경제가 그냥 단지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양적으로 굉장히 늘었다, 여기를 지나서서 내가 본 거는 어떤 면이 있냐면 이 사회가 좀 고양이처럼 되는 것 같아. 무슨 뜻이냐, 고양이는 혼자 있는 거 좋아하잖아요.
음. 네.
네.
도도하고 타인하고 관계를 잘 맺지 않고 좀 서로 부딪히면 막 날이 좀 서 있고 그래서 좀 그런 것이 좀 사람과 사람, 현대인의 관계에서도 좀 고양이 같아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요즘 사람들 만나고 관계를 맺고 에스엔에스에 댓글 올리고 이제 이런 걸 내가 보고 있으면 우리 그 사회가 예전에는 좀 강아지 같았어요.
네.
개들은 이렇게 막 몰려다니기도 하고 으르렁거리지만 또 금방 풀어지고 정을 주고 좀, 좀 그런 사회였는데 현대 사회는 어딘지 좀 고양이 같은 사회.
그러네요.
음.
예, 예.
고양이를 많이 닮은 것 같네요.
맞아요.
서로 막 도도하고 막 이
음.
그리고 개인적인 나만의 공간도 너무 중요하고.
젠체하고, 예. 어, 이 영역 침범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고.
그래서 고양이형 사회라고 하죠.
아, 맞다.
그,
고양이 형 사회.
음.
그렇게 표현도 한다고 해요.
좋은 말인데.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신기해. 팔다리가 앞뒤로 막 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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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게 숨 크게 들이쉬면 갈비뼈 모양.
기대도 되고.
저는 여기 와서 제일 놀란 게 큐알코드의 활성화인 것 같아요.
어, 맞아.
음, 음.
왜냐면 저같이 쓰리지 폰을 쓰는 사람은 도태될 수밖에 없는,
놀랐어요. <laughs>
살아남을 수 없는.
오히려 신기했어요.
아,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생각이 큐알코드에서 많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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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근데 또 무섭기도 해요.
음.
좀 너무 빨리 하는 거 아닌가. 조금 느리게 가도 되지 않을까.
음.
저는 이런 걱정도 조금 있어요.
이게 이제 상하이만 가지고 있는 그 매력이 아닐까.
네.